하이퍼 버서커. 따다다다다다다다단.
이건 그냥 근지기.
니네 급한만 보고 꺼야겠다 나도.
벌써 열두 시가 돼버렸어.
근지기를 안 할 수가 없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나와? 어이,
금지기.
오, 렉, 렉. 통.
금지기가 맞냐?
열파도 무효인가? 아닌가?
근지기 starter pack이 나왔는데 이걸 어떻게 참어? 아이고. 근데 야흡 나와도 맛있겠는데?
이거를 깨줘야 되지.
이야,
어? 잠깐만.
뭐야, 씨. 나만 넘치는데.
난동끈?
아, 잠깐.
뭔 근동끈이야.
사거리가 얼마지?
한개 M은 뭐야?
왜 쉴드가 안 깨져?
영수.
제발. 나 왜 이렇게 안 먹어?
오케이.
파수꾼은 전투 시작 시 피해량 십 퍼센트 감소.
이야기꾼 하나 있고, 저격수에.
오케이.
아, 얘, 이게 좀 있긴 한데.
한번 해볼까? 잘 때리나?
이 정도면
이걸
영수?
참.
돈벼락을 참아.
<laughs> 인교락은 못 참고.
우와.
말하자마자 먹네 그냥.
어, 어, 나를 모아줘라.
세게 가지마. 어, 예, 행운이네. 나르가 맞냐?
빨려, 빨려, 빨려.
그렇지. 어? 아, 맞네, 사거리가.
나이스.
사거리가 안 되네. 어, 공업 터졌어. 응?
어, 뭐야. 저격수 아트록스?
트록스? 이 씨발, 니 왜 템 만들어?
저격수 이야기 이야기꾼이라서 좀 셀지도.
사저격수네?
초반 적배라.
어, 초반 실코트.
내 이야기권 그것도 먹었네.
와, 잠깐만.
나이스.
킨드레드 왜 이렇게 잘 나와?
레버 죽어 코그모?
렉시코? 겁나 세게 가?
랩치코? 이성이 찍혔는데?